마크를, 아씨. 마크를 이어서 해야 돼. 여. 차를 캡니다. 영상 찍어. 니들 떠들어도 돼. 말해도 되고.
왜?
응?
어, 녹음 안 되나?
녹음된다, 이거.
그래?
어차피 영상인데 뭐. 그래서 떠들잖아.
그런가? 해?
전 세계, 이거 잘하면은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도 있지.
응. 응. 아, 진짜?
유튜브에 올리는 거니까.
이 맞네.
아, 도도도, 어이,
어, 상자 봐봐. 상자.
어디? 어이, 어이, 어이.
이 집이?
어, 석탄이 없다. 이럴 수가. 난이도 어려운가? 어, 맞네. 내가 어디로 내려왔지? 저쪽에서 내려왔군. 응?
올라가려고?
응. 계속 파야지. 석탄을 구하러 가지. 응? 어, 석탄. 응. 안 돼. 냠. 아! 어. 안녕. 으아.
너 맞아서 죽어?
아니. 석탄. 거미의 신경을 놀래켜서는 안 됩니다. 여기선 불을 켜면 안 됩니다. 거미가 놀랍니다. 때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닌데.
근데 맞으면은 너 뭐지? 체력 따라?
알지? 아!
왜 그래?
아! 엉덩이, 엉덩이, 엉덩이. <laughs> 잘가.
내가 그거 쳐다본데.
아.
어, 좀비다!
좀비 spawner 있나? 철검 들고 있다. 쟤는 철삽 들고 있고. 철삽으로 싸대기 때리려고.
죽여라.
또 곡괭이로 머리 찍어버리기. 어? Spawner 있나? 왜 이렇게 좀비가 많이 나오지?
코너가 뭐야?
Spawner? 아, 저기요. 좀비가 왜 이렇게 많지?
좀비 소환을
으아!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야!
얘 죽이면 철검 나오나?
따다다다 나올걸? 안 나오네. 아, 그만 만들어야겠다. 으아,
석탄검.
탄 거 없어.
호박?
호박 대갈. 야, 못생긴. 자, 아, 어, 씨,
스켈레톤!
아,
잘못 들어갔다.
아, 어, 뭐? <laughs> 뭐야?
너 죽었었니?
죽었는데 아이템이 여기 다 떨어져 있네? 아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 죽을까? 아, 어, 또 죽었네? 아, 그만 때려! 아,
또 잘못 들어갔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슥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, 오늘 할 것은, 생존기입니다.
어, 사과나무다.
<laughs> 아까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맛보기.
맛보기 아니야. <laughs> 진짜야? 나 1편도 있는데 이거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몇 화까지 될까? 다이아를 찾는 게 목적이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그만해. 에이씨, 인스타에 재미든 애들. 어? 그냥 내가 만든 건데. TV 봐도 되고, 니 폰에 게임해도 되고.
아, 나는
그거 없나?
하면 안 돼? 제발.
엄마야. 안 돼, 동영상. 마크 안 된다며.
동영상 다 찍으면
마인크래프트. 마인크래프트. 베타로 깔고 싶으면 베타 치고, 정식으로 깔고.
나무 캐서 뭐해? 어떻게 설치함?
응?
어떻게?
그냥 이런 거에서 들어가서 아무거나 네가 이런 거, 아이, 이런 거 딱 해가지고.